붐비는 시장 한가운데서 채공주의 분노가 울려 퍼진다. 내 돈, 내 돈을 돌려줘. 채공주가 절망에 빠지자 군중 속에서 속삭임이 터져 나온다. 노인이 나타나서 채권 공명을 찾아보시오 라고 제안합니다. 채용주가 근심 어린 얼굴로 채권 공명의 초라한 집을 방문한다. 제갈 공명이 등불 아래에서 책을 읽다가 채공주에게 안심시키는 미소를 지으며 인사한다. 채공주는 저는 부당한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라고 속마음을 털어놓습니다. 채권 공명이 그녀를 안심시키며 말합니다. 채공주, 걱정 마십시오. 저에게 맡기세요. 채공주는 공명의 지도를 받아 재산 공개 요청서를 제출하며 긴장된 대립의 장을 마련합니다. 무심한 자가 법정에 나타나 눈에 띄게 당황하고 어쩔 줄 몰라 하며 눈앞에 놓인 함정을 알지 못한다. 채공주는 복수심에 불타는 눈으로 무심한 자를 지켜본다. 공명은 채공주에게 미묘한 끄덕임으로 화답하며 그들의 계획이 성공적으로 펼쳐지고 있음을 알립니다. 어둠이 짙게 드리운 밤, 채무 회수자 공명과 채희 공주는 무심한 사람의 거처 앞에서 기다리고 있다. 조용한 어조로 채권 추심원 공명이 무정한 사람의 자산을 차지하기 위한 계획을 밝히자 채희 공주가 움직이기 시작한다. 눈에 결연한 빛을 띠며 채무 회수업자 공명이 나지막이 읊조립니다. 정의는 곧 실현될 것이다. 은행은 무관심한 남자의 계좌를 압류하는데 이는 법원 명령의 절정이다. 무관심한 남자는 울부짖고 분노하며 그의 울음소리는 은행의 차가운 외관에 헛되이 메아리친다. 채공주는 무심한 남자를 바라보며 입가에 옅은 미소를 짓는다. 그녀의 목소리는 부드러운 승리의 속삭임으로 공기를 가르며 울려 퍼진다. 이제 네 죄값을 치르게 될 것이다. 채공주는 북적이는 시장에 도난당했던 돈이 되돌아왔음을 알립니다. 시장은 채공주와 채감찰관에 대한 환호와 감사로 가득 찼. 정의가 실현되자 채 공주의 얼굴에는 기쁨의 눈물이 흐른다. 채차사는 채공주를 바라보며 그녀의 입가에는 부드러운 미소가 감돌고 있습니다. 그녀는 말합니다. 포기하지 않으면 반드시 이길 수 있을 거예요.